용궁의 여의필과 대답해라! 대답할 답! 기다려, 부두목. 내가 지금 지옥에 가서 널 되살려 줄 테니까. 가자, 근두운! 어, 찾았다. 여긴가? 와, 무지 큰 문이다. 혹시 여기가... 어...
멈춰라! 웬 놈이냐? 이곳은 지상의 인간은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다. 물러거라!
지상의 인간이 들어갈 수 없다고? 그럼 여기가 지옥이구나.
이런 녀석을 보았나? 여기는 천상세계의 천국 입구다.
어? 뭐야, 여기가 아닌 건가? <laughs> 아, 이런, 내가 잘못 왔나 봐. 여긴 볼 일이 없는데.
뭐, 뭐라고?
난 지옥에 볼 일이 있거든.
지옥? 네가 지옥에 간단 말이냐?
어? 혹시 어디 있는지 알아?
물론 난 천국의 문을 지키는 수문장이니까 하늘나라 지리는 훤하지.
정말?
지옥은 이쪽으로 한참을 가야 한다. 하늘나라의 끝자락 거기가 지옥이지. 하지만 웬만하면 가지 않는 게 좋아. 자기 발로 지옥에 가는 건 바보짓이야. 음, 음?
가르쳐줘서 고마워. 그럼 안녕. 가자.
뭐, 아, 기다려!
히히!
대체 저 녀석은 뭐지? 갑자기 나타났어.
이번에야말로 지옥에 가야지. 서둘러줘, 근두운. 어서 부두목을 구해야 한다고. 왠지 기분 나쁜 장소네. 어? 그래, 저기가 지옥인가 봐. 자, 좋았어. 생사부를 찾으러 가는 거야. 문 열어!
웬 녀석이냐? 여기는 지옥의 문. 누가 이렇게 소란스럽게 구는 게냐?
어? 지옥의 문? 그럼 여기가 지옥이구나.
그래, 그렇다.
다행이다! <laughs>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어.
어? 이상한데. 오늘 올 죽은 자들 중에 너 같은 녀석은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야 그럴 테지. 난 아직 죽지 않았거든.
뭐라고? 여기는 죽은 자만이 오는 곳이야. 살아있는 사람이 올 곳이 아니야. 돌아가라.
난 생사부에 볼 일이 있어. 어서 비켜줘.
생사부라고?
비키지 않으면 억지로라도 들어가겠어.
그래. 헤, 생사부에 볼 일이 있단 말이지. 그렇군. 그래. 실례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어?
내가 널 지옥으로 보내주마.
안내해주는 거야?
그게 아니라 매운맛을 보게 될 거란 것이야. 쏟아져라! 돌석!
뭐야?
저 녀석의 머리 위로 떨어져라!
엄마!
헤헤헤, 계속 도망가봐야 소용없다.
아, 아, 그 방법이 있었지. 이럴 때는 작아져라! 장을 줘! <laughs>
한자 마법을 쓴단 말이지. 그렇다면 나와라! 여우호!
저건 뭐야?
지옥의 여우 공격이다!
내 일을 방해하지 마!
어? 헤, 까불었다 이거지. 그렇다면 안 봐주겠다. 더 강하고 무서운 마법의 구미호가 되어라! 아호! 호! 하하하하! 한자 마법을 사용할 틈도 없을 거다. 구미호의 힘을 느껴봐라! <laughs> 꼬리가 아홉 개로 늘어난 만큼 힘도 아홉 배가 되지. 이 구미호에겐 절대 이길 수 없다.
확실히 이래서 공격할 틈이 없어. 한자 마법을 써야겠는데. 아, 그래!
끝장을 내거라, 구미호!
고묘, 넌 어떠냐? 하나가 되어라! 한, 일! 꼬리가 하나 됐으니 평범한 여우겠다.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고! 야차!
어, 나의 하나밖에 없는 비장의 무기 구미호가. 으, 으, 내가 졌다. 에.
너도 각오하시지?
에, 아, 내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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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졌다. 내가 졌다고.
치, 별것도 아니잖아.
어, 자, 잠깐.
왜?
너 생사부에 볼 일이 있다고 했지?
그래,
생사부에 무슨 볼 일이 있다는 거냐? 설마 생사부를 고쳐 쓰려는 건 아니겠지?
바로 그거야. 난 생사부를 고쳐 쓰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고.
그렇군. 역시 그랬어. <laughs>
뭐가 웃겨? 난 부두목을 살려야 한단 말이야.
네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넌 생사부를 고칠 수 없어.
뭐, 어째서?
생사부는 지옥 깊숙이 보관되어 있어. 그리고 강력한 수호신이 지키고 있거든. 넌 생사부에 손가락 하나 댈 수 없을걸.
헤, 그런 것 좀 내가 쓰러뜨려 주겠어.
만약 네가 수호신을 쓰러뜨린다면 염라대왕님이 가만히 계실 것 같으냐?
염라 대왕이라고?
염라대왕님은 이 지옥의 수장, 대왕님의 무시무시한 힘을 네가 알 리가 없지.
치, 어떤 녀석이 나온다 해도 난 절대 지지 않아.
에? 에?
반드시 생사부를 다시 쓰고 말 테니까.
<laughs> 만약 염라대왕님이 허락해서 생사부를 만질 수 있다고 해도 넌 절대로 고쳤을 수 없다.
그건 또 왜?
생사부를 고쳐 쓰려면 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붓이 필요하지.
특별한 붓?
그 붓이 없으면 설령 염라대왕님이라 해도 생사부를 고치는 일은 불가능한 법.
대체 무슨 붓이길래?
아, 그건 극비 중에 극비야. 너 같은 녀석한테 가르쳐줄 줄 알았냐?
뭐?
<laughs>
너 말하지 않으면 매운맛을 보여줄 테다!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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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 난 평화주의자야. 평화적으로 해결하자고.
치, 평화적으로? 뭔가 좋은 방법이 없나?
대답하라, 대답할 답.
맞아! 그 방법이 있었지! 좋았어, 간다!
응? 어? 뭐야?
아, 안 되겠어! 정확한 한자가 생각이 안 나!
뭘 혼자 그렇게 중얼거려?
어, 이렇게 쓰던가.
응?
음, 아닌데.
응?
대체 뭘 쓰고 있는 거냐?
이 정도면 되나? 자, 이게 뭔지 알겠어?
음, 뭐야 이 글자는? 획이 하나 빠졌잖아.
치, 아직 공부가 부족한가? 아, 그럼 이렇게?
음, 모양이 틀린 건 아니지만 획순이 틀렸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야지.
이렇게?
그렇지, 잘 썼네. 하하하.
그럼 간다!
에?
대답해라! 대답할 답!
에이, 당했다. 이건 대답할 답의 한자 마법. 아유, 방심했다.
질문! 생사부를 고쳐 쓰는 방법은?
그, 그, 그건
대답해!
여, 여의필을 사용한다. 생사부를 고쳐 쓸 수 있는 건 여의필뿐이다.
여의필이라고? 그 여의필이란 건 어디에 있지?
용궁이다. 바닷속 용궁. 에휴, 이 이상은 나도 아는 게 없어.
그럼 누가 알고 있어?
용궁의 주인 용왕님이다.
용궁의 용왕이라 이거지.
그, 그렇다.
좋았어! 바로 가져올게!
어, 어, 저, 잠깐만!
나와라 근두운! 가자! 바닷속 용궁으로!
큰일 났다. 만약 여의필을 뺏기기라도 하면 엄청 큰 소란이 일어날 텐데.
기다려, 부뚜모. 바로 여의필을 가지고 와서 생사부를 고쳐줄 테니까. 아! 어? 저기가 용궁이구나. 자, 좋아, 간다.
잠깐!
어?
웬 놈이야?
너는 용왕인가?
세상 물정 모르는 꼬맹이구나. 감히 용왕님을 함부로 입에 올리다니.
뭐라고?
난 용궁의 수문장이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지만 용궁은 너 같은 꼬마가 오는 곳이 아니다. 험한 꼴 당하고 싶지 않으면 얌전히 물러가.
그래, 물러가 주지. 여의필을 손에 넣고 바로 말이야.
내 경고를 무시하면 큰 코 다치지. 난 말 길게 안 한다. 나와라, 물고기여!
어? 아! 아!
으, 정말 엄청나게 큰 물고기다.
크기만 큰 게 아니지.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는 식인어니까.
예, 그렇게 배가 고프다면 이거나 먹어라! 나와라! 돌석! 어떠냐? 으, 엄청나게 튼튼한 이빨이네.
바다의 무서움을 알려주지. 부르게 되어라. 불을 청!
어, 사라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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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
바다의 푸른색과 같아져서 아무것도 안 보일 것이다.
<laughs>
<laughs> 이제 끝장을 내줘라, 식인아!
뭐야? 보이지 않는 상대와 어떻게 싸우란 말이야? 그렇구나. 바다도 물고기도 푸르니까 안 보이는 거야. 그렇다면 하얗게 되어라. 흰! 흰!
흰백의 한자 마법!
거기 있었군. 엄청나게 잘 보이는데. 받아라! 제,
아니,
이제 그만 길을 비키시지. 야! 야, 겨우 처리했네. 기다려라, 여의필. 역시 숨어서 기다리고 있었군.
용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라?
자, 이쪽으로 어서.
어, 어,
용왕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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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신 이름은?
나? 내 이름은 손오공이다.
음, 뭐라고요?
아이, 내 이름은 손오공이라고.
뭐라고요?
손오공!
아, 손오공 씨라고 하나요? 용궁에 잘 찾아오셨습니다. 좀 전에는 수문장이 실례를 해서 정말 죄송하네요.
엄청 친절한 사람이네. 이 정도면 생각보다 쉽게 여의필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걸.
그런데 오공 씨는 무슨 일로 이 깊은 용궁까지 오신 건지?
아, 여의필을 빌리러 왔어.
여의필이라고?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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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여의필을 가지고 가서 무엇을 하실 생각입니까?
여의필로 생사부를 고쳐 쓰려고.
생, 생사부라고? 그런 엄청난 일을.
과연 그렇군요. 그렇지만 여의필은 용궁의 보물 간단히 빌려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억지로 빌려갈 거야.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정하십시오. 잘 생각해 보면은 빌려드리는 것도 가능할 것 같군요.
그럼 빌려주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생사부를 고쳐 쓰려는 것뿐이지요.
<laughs> 응.
그렇다면 고쳐 쓰고 다시 돌려주기만 한다면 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꼭 돌려줄 테니까 잠시만 빌려줘.
알겠습니다. 그런데 다만 약간 곤란한 문제 하나가...
뭐, 뭔데? 어, 어, 물속에 너무 오래 있었더니 점점 숨이 차오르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게 참 그 뭐라고 말해야 할지...
저, 저기, 조금만 더 빨리 말해주면 안 될까?
어, 실은 그, 그게 작은 사정이 있어서...
그러니까 대체 무슨 사정이냐고!
음, 그러니까 작은 문제이긴 한데 한마디로 설명하자면은 이게 꽤나 복잡한 사정이라서.
더 이상은 숨이 막혀서 안 되겠어.
자, 이거 설명은 해야겠고, 그런데 이걸 어떻게 설명한다?
괴로워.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아, 역시 아니야. 아, 그럼 어떻게 설명한다?
잠깐 바다 위에 좀 다녀올게. 숨 좀 쉬고 다시 올 테니까.
예? 숨을 쉬어? 아차, 아, 당신은 지상에서 오셨지요? 아, 그럼 밖에 숨 쉬러 다녀오셔야지요.
그, 그럼 다녀올게. 빨리, 빨리.
아, 기다릴 테니 마음 편히 다녀오시라고. 말할 줄 알았냐? 응? 무거워져라! 무거울 중!
아, 아, 아! 뭐야 이건! 으아! 몸이 가라앉는다. 숨을 쉴 수 없어서 그런지 몸에 힘이 안 들어가. 한자 마법도 못 쓰겠어.
<laughs> 멍청한 녀석! 여의필은 용궁의 보물, 너 같은 원숭이한테 빌려줄 줄 알았느냐?
날 속였구나.
이제야 알았느냐? 일부러 천천히 이야기한 것을. 너도 꽤 오래 참았다만 그렇다고 숨을 안 쉴 수는 없는 법. <laughs>
이런 비겁한!
아이고, 피해요, 피해, 피해요.
아!
<laughs> 난폭한 원숭이를 잡으려면 이 정도 머리는 써줘야 되겠지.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마. 나와라, 식인조개. 조개패! 식인조개여, 저 원숭이를 삼켜버려라! 작전 성공! 꼴 좋다, 요 원숭아!
훌륭하십니다, 용왕. 용국에서 행패를 부린 죄다 이라니.
괴로워. 이러다가 진짜 죽겠어.
두목, 두목, 힘내라고. 화과산 원숭이의 두목이 이런 데서 쓰러질 수는 없잖아. 모두를 위해서 어서 정신 차리라고.
부, 부두목? 그래, 난 부두목을 되살리려 여기까지 온 거잖아. 이런 데서 쓰러지지 않아. 무슨 일이 있어도 여의필을 손에 넣고 말 테다. 거절아! 큰 새!
오잉?
우와!
아니, 이건 대체 그 상태에서 한자 마법을 썼단 말인가?
잘도 나를 속였겠다!
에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대체...
솔직히 대답하라! 대답할 답!
아니, 이건 대답할 답 한자 마법.
질문! 여의필은 잠깐 기다려. 이번에야말로 좀 숨 좀 쉬고 와야겠어. 그대로 움직이지 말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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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질문! 여의필은 어디에 있지?
저 뒤에 있습니다.
어? 어라라라, 이게 여의필이라고? 아, 또 거짓말하는 거지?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대답할 답 한자 마법이잖아요. 저게 바로 여의필 맞습니다.
거짓말은 아닌 것 같군 그래. 어... 하지만 이렇게 크고 긴 건 가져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간단하지요. 짧을 단 한자 마법으로 짧게 만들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짧아져라! 짧을 단! 하! 이게 바로 여의필인가? 하! 자! 하! 좋았어. 드디어 손에 넣었다. 하! 그럼 이제 여의필은 내가 빌려간다.
아, 안 돼! 그건...
자, 이제 지옥으로 돌아가서 생사부만 고쳤으면 되겠어. 어서 서두르자!
아이고, 큰일 났다. 여의필을 진짜로 가져가 버리면...
용궁에서 간신히 여의필을 얻은 손오공. 이제 다시 지옥으로 가서 생사부를 고쳐 쓰려 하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마법천자문 제칠 화를 기대해주세요.
포기하지 마. 물러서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넌 할 수 있어. 한자의 힘을 가져라. 신비의 마법 천자문.